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맞이한 세 번째 영상, 또 의미 있고 신나는 소식 함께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영님의 단독쇼 티저 영상이 오늘까지 공개가 되었는데, 자, 이게 마지막 티저 영상이냐 아니냐를 두고 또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뽕뉴스가 한번 예상을 조금 해보자면 내일 당일날도 왠지 영웅님의 티저 영상 하나가 더 공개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전날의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지만 어차피 내일 저녁 늦은 시각에 영웅님의 단독쇼가 방영하기 때문에 이 오전과 낮 시간대에도 충분히 홍보를 하기 위해서 아마 추가적인 티저 영상이 또 공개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까지 뽕뉴스가 전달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어찌됐건 이제는 영웅님의 단독쇼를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전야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행복하죠? 이제는 하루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지금 뽕뉴스가 영상을 전달해드리는 시간이 오후 6시가 좀 넘었기 때문에 내일 저녁 6시 이후에 방영될 영웅님의 이 단독쇼를 생각해보면 24시간 채 남지 않은 아주 행복한 시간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영웅님의 단독쇼만이 아니라 영웅님의 산타클로스의 모습을 또 기대하는 광고주들의 크리스마스 카드가 연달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다른 업체 덴티스부터 많이 설명을 드렸죠. 이번엔 뉴트리원입니다. 뉴트리원과 함께 Very Merry Christmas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뉴트리원의 영웅이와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타클로스의 레드 컬러와 이 루돌프를 상징하면서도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상상하게 만들어주는 이 그린색 컬러를 입은 영웅님의 모습이 잘 매치가 되면서 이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한껏 더 상승시켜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이 크리스마스의 저녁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영웅님이 말한 대로 왠지 어제 24일 그리고 크리스마스 당일인 오늘 25일보다도 크리스마스가 끝나는 26일은 항상 뭔가 허무한 그런 기분을 줬는데 이제는 26일이 크리스마스처럼 기다려지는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한 모습은 뽕뉴스만의 생각이 아닌데요. 새로운 티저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이 어린 팬들의 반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심장이 미치게 뛴다, 미쳤다, 사내다, 이게 노래 제목이죠. 목소리 봐, 대박이다, 너무 좋다, 무대 스케일 미쳤다, 대박 스케일, 저 착장으로 사내를 부르다니 미쳤다. 뽕뉴스가 말씀드렸죠. 나훈아님의 사내를 영님이 이 붉은색 컬러가 도는 가죽 자켓을 입고 저런 무대를 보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파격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팬들 역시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미쳤다, 무대와 영웅님 미쳤다, 미쳤다라는 표현이 정말 많습니다. 말 그대로 스케일도 너무 크고 이건 본 것도 안 본 것도 아니다. 무대 스케일 미쳤다. 노래가 너무 감질난다. 영웅님이 부른 그 한 소절의 노래를 티저 영상이지만 무한 반복해서 듣는 팬들이 지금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지금 단독쇼가 시작되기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지만 시작 직전까지도 영웅님의 이 단독쇼 노래, 콘서트 현장에서 나왔던 이 노래 한 소절을 반복해서 듣는다라는 사실이 참 놀랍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내일 방송인데 조금만 더 보여주지, 미쳐버리겠다, 조금만 더 보여주세요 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뽕뉴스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더욱더, 이건 스포일러가 아니라 오히려 시청률을 더 상승시키는 기대 요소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뽕뉴스가 증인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현장 분위기와 약간의 정보들, 나아가 KBS가 보여주는 이런 티저 영상들까지 이런 효과를 불러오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도 영웅님의 단독쇼가 시작되기 직전까지 티저 영상이 또 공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일같이 새로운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고 있어서 더 많은 팬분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시작과 끝에 규모에서 압도된다는 것이 이거였구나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영웅님의 이 단독쇼에 참석했던 분들의 증언에 따르면 스케일 자체가 정말 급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무대의 퀄리티와 완성도가 미쳤다라는 반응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저 무대가 오프닝 무대일까? 무대 스케일이 너무나 웅장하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티저 영상을 뒤늦게 본 팬들의 반응도 그야말로 폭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귀엽게 생겼다, 멋있게 생겼다라는 이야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영웅님의 단독쇼가 너무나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흥분이 고양될 수밖에 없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점에서 드는 생각은 방청객으로 <laughs> 다녀오신 분들이 더 부럽다 라는 생각이 강렬하게 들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이런 특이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국민 가수 절반의 성공, 제2의 임영웅은 없었다. 자, 이거는 TV조선에서 낸 기사가 아니라 다른 언론사에서 이 국민 가수에 대한 평가를 한 내용인데요. 이 제목에서 이미 하고 싶은 말이 끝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2의 임영웅은 없었다. 화제성은 이끌어냈지만 걸출한 스타 발굴엔 실패했다. 절반의 성공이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민 가수 하면 떠오르는 스타가 누구일까? 제2의 임영웅은 누구인가? 결승 진출 7명의 뛰어난 가창력을 지니고 있었지만 임영웅과 같은 걸출한 스타는 없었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제2의 임영웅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제2, 제3의 임영웅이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이 국민 가수에서 타이틀처럼 마치 부제처럼 붙어왔던 것이 제2의 임영웅 찾기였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이해가 가지 않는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지고 보면 국민가수 이전에는 미스트롯2라는 엄연한 프로그램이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양지은이라고 하는 오디션 우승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이후에 방영한 프로그램인 국민가수에서도 제2의 임영웅을 찾는다고 말을 하고 있죠. 나아가서 내년에 예정되어 있다는 미스터트롯2가 나오면 또 어떻게 될까요? 또 제2의 임영웅을 외칠 게 뻔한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100번, 1000번을 외치건 사실 관계없습니다. 왠지 아시나요? 제2의 임영웅은 탄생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2의 임영웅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탄생했다라고 하더라도 당사자에겐 과연 그게 뿌듯한 결과일까요? 자신만의 스타일로 새로운 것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아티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누가 히어로를 보고 누가 임영웅이란 가수를 보고 제2의 누구다 라는 수식어 붙은 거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나훈아님을 존경하고 나훈아님처럼 단독쇼 콘서트를 이어받는 유의미한 단독쇼를 가지는 히어로이지만 제2의 나훈아라는 이야기를 하나요? 안 하죠. 임영웅은 그냥 임영웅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제2의 임영웅을 찾겠다라는 이 부재 자체가 상당히 모순적이면서 좀 한편으론 많이 아쉬운 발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자신들이 원하는 제2의 임영웅이라고 부를 만한 대스타가 배출되지 못하는 것이죠. 이러한 제작진 밑에서 과연 영웅님만큼의 슈퍼스타가 나올 수 있을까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그 결과가 참 참담한 마무리로 끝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영웅님의 단독쇼에 대한 기대치는 계속하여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뽕뉴스가 전달드렸던 중요한 정보 하나 기억나시나요? 영웅님의 단독쇼가 26일 방영된 이후 31일이 마지막 날인데, 자, 그 전날인 30일 날 어디서 나온 정보인지 모르지만 많은 어린 팬들이 그날 영웅님의 스페셜 다큐멘터리 방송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팩트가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KBS 편성표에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바로 목요일날 저녁 22시 40분에 영웅님의 송년 특집 We Are 히어로 임영웅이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목요일이 언제냐? 바로 30일입니다. 그런데 영웅님의 단독쇼, 그럼 재방송하나요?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적혀 있을까요? 맞습니다. 영웅님의 단독쇼 다큐멘터리 방송 편성 일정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죠. 지금 KBS 편성표에 대놓고 올라와 있습니다. 시간은 22시 40분이죠. 아마 여기에 대한 부분도 영웅님의 단독쇼가 끝나면서 그 방송 프로그램 엔딩 장면에 공지가 될 수도 있고, 예고편으로 등장할 수도 있고, 또는 추후 기사를 통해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편성표에 올라와 있는 것을 봤을 때는 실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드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플랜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26일날 영웅님의 단독쇼, 30일날 영웅님의 단독쇼 비하인드 다큐멘터리 방송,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며 영웅님의 정규 앨범 발매까지, 그리고 이후 영웅님의 콘서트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될 확률이 아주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놀라운 행보를 보여준 소식이 또 있습니다. 자, 영웅님과 함께 합동 무대를 만들어낸 이 대세 댄서 아이키 아시죠? 언론사를 통해서도 많이 나왔고 이날 단독쇼에도 등장했다라는 얘기, 사실 언론사를 통해 협업 무대를 가지기로 했고 녹화 일정까지 가졌기 때문에 당일날 아이키와의 영웅님의 협업 무대는 당연한 절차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말씀드렸다고 해서 또 스포일러라고 비판하는 일부 안티팬들이 존재했는데요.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영웅님을 응원한다면 좀 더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아쉬운 생각인데요. 자, 그런데 이 아이키님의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이 기사입니다. 너희한테만큼은 나는 섹시한 산타이다 라면서 1,000만 원 기부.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이키가 희귀질환 아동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인스타그램에 너희한테만큼은 최고 섹시한 산타가 되고 싶다라면서 공개된 사진 속에 산타 모자를 착용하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달하러 간 모습인데요. 희귀질환 아동 청소년에게 1,000만 원을 기부했다라고 합니다. 매년 선물을 줄 테니 우리 아가들 건강해 라면서 엄마로서의 모습까지 보여준 아주 훈훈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걸 보고 뽕뉴스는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연말을 맞이해서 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해 나가는 수많은 영웅시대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영웅님과 협업 무대까지 함께 가졌던 이 아이키 댄서입니다. 분명히 영웅님의 이 선한 영향력이 작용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연말을 맞이해서 얼마나 많은 가수들과 연예인들이 봉사활동과 기부에 참여하고 있나요? 물론 이 모습이 아주 없었던 건 아닙니다. 매년 있어 왔지만 올해만큼 더욱더 활기를 띈 건 사실 찾아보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물론 작년에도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으로 많은 기부와 봉사활동이 이어졌지만 올해는 더욱더 엄청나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아이키님도 결국 영웅님과 협업 무대를 가지게 되면서 이 선한 영향력을 함께 실천하게 되지 않았나. 또 이 두 명이 함께 레전드 무대를 단독쇼에서 펼치기 때문에 또 이 선한 영향력이 배가 되어서 또 널리 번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너무나 훈훈한 소식 오늘 세 번째 영상으로 전달드려 봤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소식도 가슴 따뜻하게 할 내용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미 활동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